생각보다 괜찮네. 수면 양말도 주고. 도 있어. 9시간 만에 울란바토르에서 여기 이스탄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튀르키예 날씨가 비도 오고 흐려요. 날씨 기온은 20도 정도. Thank you. 새로운 곳에 오니까 좀 설레이는 것 같아요. 터키 공항 좋은데요? 여기가 인천공항이랑 뭔가 있다고 들었어요. 뭐 시스템적으로. 지금부터 약간 입국 심사 때문에 눈치 게임인데 저 같은 이렇게 7kg짜리 수화물 백패커는 엄청 빨리 갈 수 있죠. 예. 제 여권 사진이랑 지금이랑 체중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사진 보더니 나보고 different 이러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이다. <laughs> 살이 많이 쪘다 이러니까 들여보내주네요. 저는 이제 그 소수잖아요. minority니까 또 그 약간 이방인이 되는 느낌이 또 새롭네요. 좋으면서도 장단점이 있는 거죠. 여기는 입국장에도 면세점이 있네요. 사람들 여기 함부로 사서 가면 좋겠는데 저는 담배를 안 펴가지고 담배 피는 사람도 좋겠네요. 여행 도착해가지고. 부터 해야 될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심카드 사고 돈 찾고. 따로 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Welcome to Istanbul. 그런 사람이 <laughs> 여기도 없겠죠. 엄청 뭔가 많네요. 예, 뭐 여행 에이전시 같은데 이럴 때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 쪽으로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 심카드부터 사야겠다. 심카드부터. Hello. I wanna buy SIM card. 심카드가 근데 생각보다 비싼 것 같아. 파이가 팔려면 여기서 이 바우처를 끊어야 되나 봐. 예, 패스포트 끌고 가고.
Richtig? Richtig, right?
1시간 free 와이파이. 여기서 그 심카드 사면 시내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일단 돈만 좀 찾아가지고 시내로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수수료가 10% 붙어요. 여행자 카드인데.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수수료 공짜인 데가 있대요. 나와가지고 버거킹 있는 쪽으로. 네, 여기서 돈을 찾아야 수수료가 없을 것 같아요.
질랏 뱅크겠죠. 헐크뱅크 여기도 없다 들었어요. 근데 일단은 믿을만한데, 예, 블로그에서 읽은 데에서 찾겠습니다. 여기가 이게 택시나 이런 뭐랄까 관광객이 워낙 많은 나라다 보니까 이런 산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여기 종사자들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카오스네, 카오스. 저는 메트로 타고 갈게요. 또 수수료 없이 찾았고 10% 찾으면 만약에 5,000리라 한 20만 원 정도 초기 자금으로 찾는다 생각하면 수수료가 500리라예요. 그러면 케밥이 몇 개야. 예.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반팔은 추워요. 예. 20도라고 하지만 바람막이 정도 하나 입어줘야 될 것 같아. 공항에 가면 이 ATM기 많은데 수수료 폭탄이에요. 예. 10% 수수료 너무 많아. 엄청 오네. 아, 근데 이 터키가 진짜 사람들이 북유럽, 동유럽 뭐 관광객도 있겠지만 다른 유럽 국가들 느낌도 아니고 스탄 국가 느낌도 좀 나고 인도 느낌도 조금 나고 묘하게 다 섞였어. 그래서 이 터키가 동서양의 다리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한번 터키에서 한번 비를 맞아봐야겠다. 카메라에 담길려나? 젖는 게 보이나요? 바람막이라서 이렇게 방수는 되는데 <laughs> 그냥 비를 한번 맞아보고 싶었어요. 터키에서. 몽골이 워낙 건조해가지고 뭔가 습한 데 오니까 좀 좋은 것 같아. 역시 사람은 물 가까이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공항에 있고 쭉 타고 가서 그레프테 역에서 M2로 갈아타서 C2역에 가야 돼요. 교통카드를 사야 될 것 같죠? Buy new card.
You can buy Türkiye card from this menu.
Money.
Please select your payment method. From card hole.
교통카드 나왔다. 10리라가 안 나왔는데 원래 너무 작은 건 안 나오나? 아, 이게 아까 10리라 남아 있었네. 안 나온 게 아니라 자동 충전된 거였어.
Don't remove your card from reading area.
아, 이제 알겠다.
Please insert a banknote. Card top-up completed.
그래서 110리라가 됐어요. 아까. 그렇죠. 사람들 많이 가는 대로 따라가 봐야겠다. 사람들 왜 하는 거지? 나도 해야 되나? 힘이 없어서 좀 불편해요. 찾아볼 수도 없고. 여기 오니까 이스탄불 실감 나왔네요. 되게 잘 만들어놨다. 입체적으로. 대부분 근데 공항에서 오는 사람들 관광객이기 때문에 M2를 탈 거란 말이지. 여기 빵이 맛있어 보여 일단. 아, 배고파라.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큰일 났네. 야, 이거는 airport 카드고 메트로 카드는 새로 사야 되는데. 이야, 카드가 왜 이렇게 구별해 놔 진짜. 무튼 예. 뭐 공항 카드, 메트로 카드 따로 사야 되나 봐요. 아, 귀찮게 해놨다, 그쵸? 카드 장사예요, 카드 장사. 이렇게 나눠놔가지고 그냥 돈벌이야, 내가 봤을 때는. 한국처럼 환승하게 해야지. 똑같이 지하철 반대쪽으로 탔어. 아, 어쩐지 한참 가더라. 스크린도어 없는 지하철이 오랜만이네요, 진짜. 아, 태국도 스크린도어가 있는데. 와, 드디어 도착했다. 날씨가 엄청 다시 좋아졌네요. 우와, 미쳤는데. 오, 다들 터키 터키 하는구나. 아, 너무 예쁜데. 갈라의 탑이구나. 대충 방향을 잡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호스텔로. 가는 길에 심카드 살 수 있으면 사고. 또 귀엽고 모든 게 다 귀엽다. 와, 분위기 쩌는데. 뭐야. 여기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지겹지 않을 것 같아. 오, 뭔가 이태리 느낌도 나고. 근데 이게 되게 등대같이 생겼는데 제가 사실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갈라의 탑이. 아, 엄청난데. 이거보다 뭔가 여기 주변에 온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이 더 <laughs> 뭔가 흥미로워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찾아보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Museum pass도 있고 뭐 티켓도 있고 다양한 것 같아. 체크인 하기 전에 뭔가 케밥 하나 씹어 먹을 데 없나? 구석구석 진짜. 와, 국적의 사람들이 여기를 오시는구나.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 오렌지 주스 가게 봐요. 어느 그런 가게 같아. 네. Churros? Oh, I want one.
생각보다는 맛이 없다. 기름 많은 도넛 같아요. 기름 많이 먹은. 피스타치오 가루가 맛있어요. 큰 cruise ship도 들어왔네요. 예쁘긴 예쁘다, 도시가. 고양이가 유명하다더니 진짜 많네. 호스텔이 이 근처인 것 같네요. 찾았다, 호스텔. 제가 일단 처음에 예약한 호스텔이 여기 있네요. 알체로. 예. <laughs> 네, 첫날 밤 묵을 숙소입니다. 숙소. 이야, 어우 힘들어. 아, 샤워 중에 최고의 샤워는 공항이랑 이런 데 쩔어 있다가 도착해서 이렇게 하는 샤워가 최고예요. 후. 중요한 게 이런데 모서리 bedbug 이런 거 있나 봐야 돼요. 깨끗해 보여도 안 그런 데가 많다. 습한데 여기는 일단 뭐 괜찮아 보이네요. 중요한 게 이 락커를 항상 딱 닫고 다녀야 돼요. 가방 넣어가지고 여기 털리는 건 한순간입니다, 유럽에서. 여기 1층이 카페 겸 바예요.